희끗한 머리가 지나온 세월을 말해주는 나의 남편은 건축학과를 졸업해 유명 백화점의 인테리어와 집을 디자인하던 건축가였다. 평범하던 공간이 남편의 손에서 예술 작품과도 같이 아름답게 변하는 모습을 보며 내가 예술가와 결혼했구나. 남편을 보며 설레이던 시절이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현장에서 은퇴를 하고 교수 생활을 하던 남편이 화성에서 목장을 하시는 우리 부모님 곁으로 내려가 살자며 귀촌을 제안했다. 두 번 생각할 겨를도 없이 당장 내가 건넨 말은 아, 그럼 내 친구들은 어떡하라고요? 매주 성당도 가야 하고 이제 손주도 태어나면 아기도 봐줘야 하는데. 남편은 아직 태어나지도 않는 손주 볼 걱정을 한다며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였지만 사실 내가 속으로 진짜 걱정이 됐던 건 남편과 단둘이 시골에 갔을 때 느끼게 될 정서적 외로움이었다. 이제 자식들을 다 키우고 겨우 나의 삶을 찾았는데 귀촌이라니. 마치 내 몸의 일부를 서울에 두고 화성으로 떠나가야 하는 것 같은 거부감이 들었다. 하지만 남편은 무엇이 그리 자신이 있는지 당신도 좋아하게 될 거라며 다 늦은 나이에 경기농업기술원의 귀농교육생으로 입학하더니 원예 조경학과 학생으로서 제2의 인생을 시작했다. 이제 그저 편안하게 노후를 누려야 할 나이에 늦깎이 학생이라니. 그것도 결코 쉽지 않은 땅과 자연을 향한 도전을 시작한다니 남편의 열정이 경이롭기까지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매일같이 묘목시장을 부지런히 오가던 남편이 나를 태우고 화성에 있는 농장으로 향했다. 남편이 내려가 살 터전을 준비하고 있는 것은 알았지만 차에서 내린 순간 나는 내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넋을 놓고 한동안 바라보기만 했다. 드넓게 펼쳐진 정원과 마치 예술작품과도 같은 아름다운 집, 그리고 너르게 펼쳐져 이제 막 가지를 뻗고 자라기 시작한 수많은 어린 묘목들, 서툴지만 정성스럽게 심겨진 사과나무, 매실나무, 왕대추나무, 어린 단풍나무에서 느티나무까지 내가 평소에 너무 좋아했던 아름다운 나무들이 한 폭의 풍경화처럼 남편의 손에 의해 그렇게 디자인되고 있었던 것이다. 남편이 직접 디자인한 우리의 새로운 집에서 나는 서울에서보다 바쁜 제2의 삶이 시작되었다. 펜션보다 아름답게 지어진 우리 집으로 친구들과 지인들이 자주 놀러오기 시작했고 매일매일을 텃밭을 가꾸며 정원수를 키우는 이곳이 나에겐 어느덧 이 세상 어느 궁전보다도 황홀한 곳으로 변해갔다. 젊은 시절 남편이 디자인한 건물을 보며 설레었던 그 마음이 지금은 정원수를 가꾸는 농부로 제2의 인생을 시작하는 주름진 남편의 얼굴을 보며 수줍게 다시 설레이고 있다. 젊은 시절 집을 디자인하던 건축가에서 이제 나무를 디자인하는 농부로 우리 남편은 영원한 예술가다.